안녕하세요. 타파웨어 팝콘팀장입니다. 오늘은 진짜 많이들 기다리고 문의 주셨던 차퍼 홈쇼핑 세트가 드디어 나왔어요. 본사에서 지금 품절 사태가 나고 난리도 아닌데요. 지금 이미 품절이라서 좀 주문은 들어가는데 한 며칠 늦게 출고가 된다고 하거든요. 요 타파 차퍼는 좋다고 소문 듣고 연락 주시고, 또 쓰다가 보니까 한 대로는 안 되겠다 그래서 연락 주시고, 또 좋아서 며느리랑 딸 다 사주려고 한다 그래서 연락 막 주시거든요. 이게 그냥 도마 옆에 두고 그냥 일상에서 진짜 매일매일 쓰는 내 손목을 진짜 보호해주는 고마운 아이예요. 이게 진짜 쓰다가 없으면 진짜 엄청 힘들더라고요. 먼저 구성 알려드리면 이번에는 홈쇼핑이랑 구성이 다른데요. 홈쇼핑은 점보 차퍼랑 슈퍼소닉 차퍼가 가고요. 저에게 주문해 주시면 스무디 차퍼랑 슈퍼소닉 차퍼가 가요. 저도 이 세 가지 사이즈 다 쓰고 있는데 사실 스무디 차퍼가 좀 훨씬 손이 많이 가고 가장 인기 많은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구성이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해요. 방송은 3월 26일 일요일 날 12시 30분부터 이제 60분간 현대홈쇼핑에서 방송하고요. 방송 보시고 요 차퍼 사이즈들 필요하셨던 우리 고객님들은 팝콘 팀장한테 연락 주세요. 나머지 구성은 이제 방송이랑 동일한데 요 조이튜브 이제 꿀이나 기름 끈적끈적한 제품들 넣으면 끝내주는 일명 이제 기름병 요 두 개 정가 36,000원짜리랑 그다음에 너무 귀여운 요 피콜로 243ml, 제가 지금 제품이 없는데 이게 예쁜 색상으로 5개나 가거든요. 이게 5개도 모자른데 정가 30,000원짜리랑 그다음에 팝콘 팀장한테 연락 주시면 방송에서는 드리지 않는 요 쪼꼬미 약통 <laughs> 4개, 이게 타파 조금해도 비싼 거 아시죠? 정가가 15,000원이에요. 이것도 있으면 진짜 얼마나 귀엽고 편한데요. 가방에 껌이나 약 이런 거 넣고 뭐 계란, 소금 같은 거 넣으셔도 참 좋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제가 따로 또 추가 선물 증정해드려요. 그래서 총 정가가 29만원인데 57% 할인해서 124,000원이에요. 진짜 엄청난 세일폭이죠. 이 차퍼는 굳이 세일 안 해도 기다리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차퍼 가장 큰 장점은 진짜 뭐니 뭐니 해도 전기 안 끊고 그냥 포다다다 진짜 마늘 두 쪽, 뭐 땡초 조금, 자투리 야채 이런 거 진짜 금방 갈린다는 건데요. 저희 차퍼는 8번 줄을 당기면 288번 칼질한 효과가 있다고 할 만큼 진짜 <laughs> 288번 칼질하면 손목 가출할 텐데 되게 금방 갈리면서 진짜 뭐 마늘을 진짜 갈아놔도 물기가 너무 나오거나 뭉그러지는 게 아니고 굉장히 고르고 뽀송뽀송하게 갈리거든요. 그리고 진짜 마늘색이 안 변해요. 그대로예요. 일반 다지기들이랑 우선 소재부터 당연히 다르겠죠. 타파 진짜 재질은 다들 알아주잖아요. 여기 짜고 맵고 뭐 산 나오는 음식 뭐 그렇게 맨날 가는데 우리가 무슨 소재로 만들어졌는지도 모르는 그런 용기에 다질 순 없잖아요. 차퍼 역시 <laughs> 진짜 다들 10년, 20년 거뜬하게 쓰고 계시고 뭐 색도 이게 딱 반투명, 붉은 반투명색이라서 고급스러우면서 뭐 김치 양념 그런 거 물배임 걱정도 안 하셔도 되고, 칼날도 역시 최고의 칼날에 낙하산 줄, 이 줄을 쓰고 있는데 그래서 굉장히 튼튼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래 써서 줄이 날긋날긋해지면 이제 본사에 10,000원 주고 올리잖아요. 그러면 줄만 갈아서 오는 게 아니고 아예 이 뚜껑 자체가 새 뚜껑으로 교환돼서 내려오고요. 요 안에 뭐 핀이 부러지거나 혹여나 그러면 그래도 평생 무상 AS. 진짜 이런 늘 타파의 이런 AS는 진짜 제품 자신감에서 오는 것 같아요. 그런 다지기도 막 눌러서 다지는 것보다 이렇게 당기는 게 훨씬 편하고요. 세척도 진짜 간단하고. 그리고 요 칼 보호대가 있기는 한데 그래도 진짜 칼날 만지실 때는 꼭 손 조심해 주시고요. 이게 뭐 소스, 스무디, 김치 양념 다대기, 계란찜, 뭐 말이 할 때 야채 넣고 같이 막 이렇게 섞으면은 뭐 부드러운 계란찜 되고, 감자전 할 때 뭐 감자, 새우, 대추, 생밤, 또 뭐 만두, 소, 깨, 견과류, 볶음밥 재료, 당근, 애호박, 생강, 수산, 파프리카, 뭐 브로콜리 데친 거, 뭐 삶은 달걀, 또 뭐 청 만드실 때 건더기 이런 거 그냥 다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스무디 차퍼는 갈고 남았을 때 이제 완전 밀폐해서 이제 보관할 수 있는 요 실이랑, 그다음에 이제 휘스크라고 해서 요 휘스크라고 해서 이런 거 카레 가루나 뭐 계란 이런 거 섞을 때 이게 추가로 두 가지가 또 추가로 이렇게 들어있으니까 참고해 주세요. 이게 진짜 주방 필수품이고 다지기 중에 명품 다지기니까 이거를 진짜 훨씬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팝콘 팀장한테 연락 주시고요. 늘 감사합니다.